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어김없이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탄절은 말 그대로 정말 이 오감이라고 그러죠. 우리의 이 다섯 가지 모든 감각이 다 함께 기뻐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이게 눈으로는 이제 우리 예전에 이제 시골교회 같은 경우를 이상하게 성탄절 하면은 그 어렸을 때 시골교회가 그렇게 기억이 납니다. 눈으로는 그 당시에 이렇게, 이렇게 알록달록한 게 많지 않았는데 이 크리스마스 트리가 그 어촌 마을에 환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같은 그 밤 되면은 어촌 마을이 다 조용하고 뭐 특별한 불빛이 없는데 그 교회의 그 크리스마스 트리가 유난히 이게 멀리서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 안으로 쓱 들어가면 지금이야 이런 난방이 있지만 그때는 다 이게 곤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석유 넣어가지고 그 이상하게 그 겨울에 그 곤로 이렇게 석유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는 그 약간 그 석유 냄새, 그 쾌쾌한 냄새가 성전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이 뭐라 그럴까요? 귀에서는 이제 그 성탄절을 분주하게 준비하는 뭐 우리 영유아부부터 시작해서 그 노랫소리가 그 시골 마을 교회에 막 울려 퍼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그 이상하게 그 성탄절 하면은 그 뭐죠? 그 이렇게 그때는 고기가 귀했으니까 멸치 넣고 끓인 그, 그 떡국을 이렇게 이것저것으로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멸치 넣어서 끓였던 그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그 떡국이 그렇게 지금도 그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우니까 이제 성전 안에 그 이제 지하 기도실에 들어가면은 빨간색 담요가 이렇게 쫙 있습니다. 그 빨간색 담요의 그 감촉도 시간이 오래 지났지만 기억이 납니다. 성탄절을 생각하면 전반적으로 다 따뜻하고 뭐라고 할까요? 마음이 착착 이렇게 촉촉해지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 성탄절은 이런 날입니다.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성탄절을 통해서 예수님은 여러 가지 형태의 우리에게 오심이 있을 텐데 말 그대로 가장 겸손한 아기 예수로 오심을 우리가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빌레몬서 뭐 한 장밖에 없으니까요. 어제가 전반절이었다면 오늘이 이제 마지막 후반절인데 이 빌레몬서 후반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성탄절에게, 성탄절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와 함께 한번 콜라보레해서 한번 여러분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성탄의 귀한 정신이 이 매일 성경을 만드시는 분들이 절대 그냥 아무 본문이나 여기다 집어넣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이 성탄절에 정말 우리에게 딱 맞는 귀한 말씀을 주셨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빌레몬서 후반절의 말씀을 통해 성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이 오늘 이 새벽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성탄절은요, 성탄의 가장 큰 의미는 뭐냐면 내 죄를 구속해 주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오늘 바울이 바울이 이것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는데요. 우리 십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가 만일 너에게 불의를 하였거나 너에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저는 어제 이 말씀을 이렇게 읽고 묵상하면서 불의한 죄를 내 앞으로 계산하라. 저는 이 말씀이 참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울은 지금 돈 한 푼 없는 죄수입니다. 그냥 돈 한 푼 없는 죄수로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가 뭐라고 말하냐면 혹시 오네시모가 너한테 불의하게 불의하게 빚을 진 게 있으면 내 앞으로 다 계산하라. 아, 참 이 말씀이 내 앞으로 다 계산해 라고 하는 그 말이 참 너무나도 위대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오네시모는 중죄인입니다. 그 죄는 없어질 수 없는 죄입니다. 탈영한 노예는 노예 제도를 통해서 당시에 로마 제국의 모든 사회적 기반과 경제적 기반이 그 노예 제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노예가 탈영한다는 것은 그 한 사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경제적 기반과 사회적 기반을 흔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예는 어떻게 해서든 잡아가지고 아무리 멀리 도망갔다 하더라도 잡아서 본보기로 그를 뭐 사형에 처하든지 십자가, 그 만만한 십자가에다 걸어놔야만 합니다. 십자가에다가 그 노예를 걸어놔야만 사회가 움직입니다. 십자가에다가 그 노예를 걸어놔야만 사람들이 아, 노예들은 도망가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회 질서를 어지럽힌 아주 중죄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살펴본 것처럼 그 당시에 노예가 어떤 취급을 받았는지 한번 그 당시에 있었던 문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목욕물을, 주인의 목욕탕에 있는 목욕물을 너무 뜨겁게 데폈어요. 주인이 딱 들어갔는데 어 뭐야? 너무 물이 뜨거워. 그러니까 화로에 태워서 죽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노예가 서빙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서빙이 미숙하다 보니까 뭐 재채기를 해가지고 잔이 떨어졌어요. 잔이 떨어지니까 잔을 떨어뜨렸던 노예를 죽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식사 수반을 하는데 재채기를 했다고, 의자를 정확하게 바로 놓지 못했다고 중형을 받았습니다. 만약에 노예가 도망치면 거의 백이면 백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처형을 했습니다. 아주 운이 좋으면, 정말 운이 좋아서 너무너무 좋은 주인을 만났으면 그가 이마에 쇠를 달구어서 그것을 이마에다가 표시해가지고 이제 이 죄인이 어디를 가도 얘는 노예라는 것을, 왜 한번 도망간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도망간다라는 전제하에 쇠를 달구어서 이마에 표시했습니다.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정말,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대충 알고 생각하면 뭐 가지고 뭐 도망간 뭐 employee 하나 뭐 살려주는 거 뭔 문제, 그런 개념이 아니라 사회와 경제가 그 노예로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착한 주인이라 하더라도 그 노예는 반드시 처단받아야 됩니다. 오늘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것을 바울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요? 안 들어줄 것 같으니까, 이게 힘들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 부탁을 한다는 자체가 좀 awkward하다는 것을 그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바울이 내 앞으로 계산하라 라고 자기의 몸을, 자기의 모든 것을 그 앞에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중죄는 없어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이 뭐라고? 내 앞으로 계산하라. 우리로 치면 나한테 달아놓으라. <laughs> 내가 가서 계산할 테니까 나에게 다 달아놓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마 이 편지를 읽고 있는 빌레몬의 표정이 아마 어땠을까요? 이 편지를, 그 당시는 편지는 다 회중이 같이 읽습니다. 이 편지를 쫙 읽는데 빌레몬에게 오네시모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그러는데 아마 회중 전체가 아마 아주 쥐죽은 듯이 얼굴이 확 달아올랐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은 우리에게 가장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뭐 이거 데코레이션 하는 날이 아니고 이날 무슨 우리 자녀들 재롱잔치 하는 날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무슨 선물 교환하고 우리가 무슨 이날에 뭐 보너스 받고 이런 날이 아니라 이 성탄의 가장 큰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용서받을 수 없는 불의한 저와 여러분에게 그 죄를 내가 계산하겠다라고 말씀하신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성탄의 깊은 의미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탄절은 뭔 날이라고요? 예수님이 대신 계산해 주신 날입니다. 이 세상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었던 모든 죄인들을 다 주변에 있는 죄인들 용서해 주신 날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일만 달란트를 용서해 주셨고 천만 달란트를 탕감해 주셨어. 우리에게 주어진 동전 하나, 우리에게 동전 하나 빌려간, 우리에게 동전 하나 갚지 못하는 그 작은 sinner들, 우리가 the sinner라면 sinners, 작은 죄인들을 그 동전 하나씩 다 다시 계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탄은 이런 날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탄은 어떤 날이냐면 기쁨과 감사의 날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여기 보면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대놓고 이제 얘기합니다. 오 형제여 빌레몬, 나로 주님 안에서 딱 정합니다. 내가 지금 기쁜 이유는 너 뭐 딴 이유가 아니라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고, 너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게 하라라고 부탁하고 명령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제 곰곰이 하나님 앞에서 묵상하고 곱씹고 곱씹으면서 와, 참 이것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한 말입니다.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성경에는 두 명의 저자가 있습니다. Two author예요. 한 명은 사람, human author입니다. 바울입니다. 하지만 그 바울 뒤에서 바울의 손을 들고 있었던 또 다른 저자, author가 있는데 그건 누구냐 하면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이 바울과 함께 쓴 책이 빌레몬입니다. 성령께서 바울의 손을 잡아서 그의 brain을 통해서 그가 배운 모든 학식을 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의 마음으로 쓰게 하신 것이, 그 감동으로 쓰게 하신 것이 이 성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오 형제여 라고 얘기할 때는 바울에게는 빌레몬이 되는 거지만 성령에게는, 성령님에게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명의 저자가 있었던 것처럼 성경은 두 명의 독자가 있습니다. 빌레몬이 첫 번째 독자고요. 두 번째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썼고요. 성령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쓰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우리 김 집사, 우리 이 집사, 너를 통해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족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날이 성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은 내가 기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죠. 주님이 오셨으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야, 주님이 오신 기쁨의 날이구나. 성탄절은 내가 기쁜 날이라고 하는데 사실상 성탄절은 가장 기뻐하시는 분은 그 모든 선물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날이라는 사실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준 사람이 더 기쁘잖아요. 선물 받아보셨어요? 선물 받으면 와, 선물 받았다 하고 좋지만 사실상 더 기쁜 거는 뭐예요? 선물 줄 때입니다. 선물 주고 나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리고 그 선물을 줬는데 그 사람이 너무너무 고마워하고 와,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선물 때문에 걔가 살았어. 그럼 여러분 평생에 그것이 받은 사람보다도 준 사람이 더 기쁩니다. 오늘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왜냐? 십자가 가장 소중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거룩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날 새벽, 원래 예수님이 제일 오시기 좋은 날이 겨울 비가 오는 수요일 새벽 예배쯤, 한 월화는 딱 교회 나옵니다. 수요일쯤 되면 이제 몸이 딱 풀어지는데 그 비까지 와. 거기다 추워. 겨울에 비에. 겨울에 눈 오면 낭만적이라서 나오기도 하는데 겨울에 비가 오면 왠지 아, 그냥 오늘은 뜨뜻한 전기장판에 있어야겠다. 그런 날 주님이 오신다니까요. 새벽에 주님이 나팔 딱 불고 이제 오시는데, 여기 보면요, 참 재, 재밌는 게 주님은 아무에게나 부탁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아무에게나 아무에게나 엄청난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아들에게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고요. 주님은 아무에게나 부탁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울도 아무에게나 부탁하지 않습니다. 부탁을 받는 것이 축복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부탁을 내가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한다는 것 그 자체가 여러분 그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나는 편안하게 쉬고 있다. 그게 축복이 아니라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깨워주십니다. 오늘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너에게 썼으니 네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임하고 있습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 그래서 내가 너한테 쓴 거야. 네가 순종하지 못할 걸 내가 알면 너한테 쓰지도 않아. 부탁해봐야 어차피 서로 힘들어지는 거예요. 부탁해봐야 어차피 그 말하면 서로 관계 틀어져 버려. 어차피 야, 저 빌레몬은 아마 못할 거야. 그러면은 이 편지를 쓸 수도 없거니와 이렇게 보낼 수도 없습니다. 왜? 이 편지 보내는 순간 관계가 다 틀어지는 겁니다. 그 부탁하는 순간 아니 나를 어떻게 알고? 하면서 이렇게 되는 순간 그 관계는 끝이 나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김바나바, 힘들지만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 내가 그것을 확신함으로 너에게 이 사명을 맡겼으니 나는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저는 우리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가 여러분에게 이런 순종의 요구로 오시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 이것을 우리가 순종으로 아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빌레몬은 이미 좋은 성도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빌레몬에게 바울은 세상을 뒤집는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은 이미 좋은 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은 빌레몬에게 단 한 번도 누군가가 순종할 수 없었던 그 어려운 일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법질서가 무너뜨리는 사람이라는, 빌레몬은 법질서를 무너뜨린 사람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빌레몬 모든 가족들이 곤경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빌레몬이 자신의 소사이어티, 자기와 비슷한 레벨의 사람들로부터 왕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영광을 바라봤던 그는 바울의 그 편지, 나는 네가 확신할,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는 그 대목에 이르러서 아마 빌레몬은 환한 웃음이 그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미 그 마음에 마음을 주셨습니다. 확신. 어떤 확신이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 커다란 이 물줄기 속에 바울이라고 하는 그 당신의 종을 통해서 하시는 그 커다란 물줄기 앞에 내가 그곳에 함께 올라탄다. 내가 그곳에 함께 간다. 빌레몬 나중에 천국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빌레몬 씨, 어, 그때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근데 유, 빌레몬 씨, 당신의 이 놀라운 일들이 빌레몬서의 한 장이지만 당신의 이름과 함께 당신의 와이프 이름, 당신의 아들 이름까지도 거기에 함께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까도 제가 얘기한 것처럼 저는 기도하기는 하나님께서 우리 퀸즈 한인교회 혹은 또 조금 더 이기적으로 찾으면 저 개인에게 이런 어려운 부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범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에 이 시대를 걸을 수 있는 어려운 부탁을 받는 그러한 한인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각박하고 어려운 이천이십일 년, 참 모두가 힘들어하는 이 이천이십일 년 성탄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날입니까? 죄인이 의인으로 완전히 해방된 날입니다. 그 주인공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기뻐하는 날이 아니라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정말 기쁨과 평강의 감사로 우리를 쳐다보면서 나는 김바나바가 순종할 줄 확신하노라. 나는 그가 내가 맡긴 일보다 더 큰 일을 행할 줄 믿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우리 모든 가정들, 모든 한 개인 한 개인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으로 우리 함께 마무리할까요? 마지막 절, 빌레몬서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아버지 하나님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서 빌레몬에게 이런 놀라운 성탄의 기쁨과 감사와 감격을 증거한 것처럼 성령님 우리의 말씀하셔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하나님 앞에 주님을 찾는 거룩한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따뜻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끝까지 순종하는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